안녕하세요. 오늘은 현대자동차의 새로운 대형 3열 SUV 2026년 형 팰리세이드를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시작하죠. 2026 팰리세이드는 완전히 새로운 2세대 모델로 이전 모델보다 더 각지고 견고한 박스 형태의 실루엣으로 변화했습니다. 전 후면 수직형 LED 헤드램프와 얇은 LED DRL 라인을 그릴 상단에 배치해 랜드로버풍의 클래식하면서도 현대적인 분위기를 동시에 자아냅니다. 옆면은 실버 D pillar 장식과 후면은 수직형 tail lamp가 정제된 느낌을 줍니다. 현 모델은 전 세대보다 휠베이스가 약 2.7인치 늘어나면서 실내 공간감이 대폭 향상됐고 전체 길이도 약 2.5인치 더 깁니다. 다음은 powertrain. 미국 시장 기준으로 V6 엔진과 새로운 하이브리드 조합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기존과 또 다른 3.5리터 V6 GD 엔진은 약 287마력 출력을 발휘하며 8단 자동 변속기와 짝을 이루고 AWD 옵션도 제공됩니다. 최대 견인력은 약 5,000파운드에 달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2.5리터 터보 4기통 스마트스트림 엔진과 2개의 전기 모터를 조합한 시스템으로 총 시스템 출력은 약 329마력, 그리고 기존 대비 연비 개선과 함께 대부분 하이브리드에서 AWD가 기본 탑재됩니다. 실내는 팰리세이드 역사상 가장 고급스럽고 편안하게 설계됐습니다. 전방 대시보드에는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2.3인치 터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대형 하나의 wraparound 형태로 구성되어 있으며 하단에는 공조구와 실제 물리적 버튼을 배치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새로운 센터 콘솔은 대시보드와 분리되어 있어 무선 충전 패드, 내장 펜 포함, 100W USB 출력 포트, 수납 공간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동 변속기 gear selector는 기존의 센터 콘솔 위치에서 steering column으로 옮겨졌습니다. 좌석 구성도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7인승과 새로운 9인승 모델이 추가되었으며 9인승은 한국에서 운행 시 중간 좌석이 버스 전용 차로 통행 허용 대상입니다. 2열은 캡틴 시트 또는 벤치 시트 선택 가능하며 3열은 기본 60대 40 폴딩 벤치 시트입니다. 캘리그래피 trim에서는 3열 좌석이 전동 슬라이딩 기능을 갖추어 legroom 조절이 가능합니다. 인포테인먼트 및 편의 사양은 매우 풍부합니다. 모든 trim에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 연결이 기본 탑재되며 무선 충전 cooling 기능, UV 살균 박스, 센트리 모드 유사한 이벤트 기록용 카메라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은 열 통풍 마사지 기능이 제공되고 라운지 모드 활성 시 legrest가 튀어나와 주차 중 휴식을 가능하게 합니다. 2열도 reclining 기능이 강화되었고 일부 trim에서는 넉넉한 공간감이 확보돼 장거리 가족 이동에 최적화됐습니다. 안전 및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대폭 개선되었는데요. 기본 제공되는 전방 충돌 경고 및 긴급 제동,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차로 중앙 유지 기능 포함, 사각지대 모니터링, 후방 카메라 등의 기능이 탑재되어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주요 trim별 가격은 미국 기준으로 V6 가솔린 SE trim이 약 40,430달러부터 시작하며 SEL, SEL Convenience, SEL 프리미엄, 리미티드, XRT 프로, 캘리그래피까지 다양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블루 SEL trim이 약 45,155달러, 하이브리드 캘리그래피는 57,775달러까지 책정되어 있습니다. 전세대 대비 평균 약 1,700에서 1,800달러 정도 가격이 인상되었지만 더 많은 기본 사양과 넓은 실내 공간, 첨단 기능 덕분에 충분한 가치 상승이 이루어진 것으로 평가됩니다. 마지막으로 북미 시장에서는 V6 모델이 2025년 7월 말부터 딜러에 공급되기 시작했고 하이브리드 모델은 2025년 가을부터 출시될 예정입니다. 사전 주문은 2024년 12월부터 시작되었고 한국에서는 2025년 1월부터 출고가 시작되었습니다. 총평하자면 2026 팰리세이드는 디자인, 실내 품질, powertrain, 안전성, 편의성 모든 면에서 큰 도약을 이룬 모델입니다. 대가족 중심의 SUV를 찾는 분들, 안전하고 넓고 전동 시트와 최첨단 기능들을 중요시하는 분들께 이 차량은 매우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2026 팰리세이드에 대해 궁금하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